대한민국 경찰관이라면 다들 그러지 않았을까요?
어.
모래 아니고?
아, 모래, 모래, 모래.
비번 날 와이프랑
모래, 모래잖아.
어.
통화를 하던 중에
알았어.
지금 어딘데, 그래서?
고속도로 IC 올라타는 램프 구간 쪽
지금 여기 군포IC.
아, 아.
올라가는데 사람이 들어올 곳이 아닌데 할머니 한 분이 유모차 끌고 이렇게 가고 계셔가지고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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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알겠어.
끊어, 끊어.
어, 어.
깜짝 놀라서 세웠습니다. 갓길에. 초동 조치가 일단 필요할 것 같아서 일단은 멈춰서 세우게 된 거죠. 소속 성명 밝히고 초동 조치하고 있을 테니까 이쪽으로 와주시면 된다라고 이제 지원 요청을 하게 된 거죠. 이 지금 상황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너무 이제 놀라 하실까봐 평상적인 대화로 조금 편안하게 좀 대화했던 것 같습니다. 안전에 일단 유의하면서 좀 천천히 자연스럽게 이제 우회로 쪽으로 유도를 한 거죠. 한 500m 이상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걸어갔던 것 같습니다. 앞쪽으로. 순경 때 인천 선재도에 놀러를 갔다가 바다에 빠지신 두 분 발견하고 경기일보에서 경기공직대상 타면서 경장 특진한 적도 한 번 있었고요. 18년도에는 트럭 적재함에 불 붙어 있는 거 발견하고 직접 올라가서 화재 진압하고 구조하고 뭐 그런 적도 있었고요. 대한민국 경찰관이라면 다들 그러지 않았을까요? 그런 일들이 비번 날 참 저한테 잘 일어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눈에 불을 켜고 다니는 건가.